콩지래빗과 친구들이 공원 벤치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.
마스크 때문에 너무 불편해. 맞아, 대화하는 것도 잘 안 들려서 힘들어. 난 오르막길을 조금만 올라도 너무 숨이 차.
맞아, 축구할 때도 너무 불편해.
대체 언제까지 써야 하는 걸까?
그냥 바로 벗었으면 좋겠다. 왕창 놀게.
뭐라고? <laughs> 빨리 마스크 벗고 놀면 좋겠다. 와플이랑 음료까지 준비하고. 그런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지? 어? 괴물이다! 무슨 일이지? 코로나 바이러스? 이러다 공원이 다 엉망이 되겠어. 어떡하지? 야! 코로나 바이러스 녀석들아! 그만해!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물리치지? 주머니, 마스크! 이렇게 마스크를 쓰면 역시 효과가 있었어. 그럼 이번엔 소독제다! 맛 좀 봐라, 이 코로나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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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보자. 또 어디 있지? 다 잡았나? 어? 야! 야! 어? 어디 갔지? 엄마야! 코로나 저리 가! <laughs> 어떠냐? 마스크와 소독제만 있으면 이제 무섭지 않아.
우와, 멋있어요.
감사해요. 앞으로 마스크 잘 쓰고 다닐게요.
손 씻기와 사회적 거리두기도 잊지 마세요.
물론이죠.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무섭지 않아.
<laughs> 아무리 불편해도 마스크와 소독제는 꼭 하고 다녀야겠다.